여러분 올해 새해 시작하면서 많은 다짐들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아, 아마 대부분이 나에 대해서, 나의 개인적인 성숙이나 건강, 그리고 자녀들 뭐 이런 계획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뭐 성경을 많이 읽겠다, 기도를 더 많이 하겠다, 운동을 많이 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계획들이 있겠죠. 아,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소망과 계획이 있는데 하나님도 있으시겠죠. 하나님도 우리를 향하신 목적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 목적이 무엇일까? 구약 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왜 지었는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가 지음을 받은 거죠. 신약 성경 에베소서에도 보면 이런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특별히 구원을 받은 사람이 되었나? 에베소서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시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이유가 뭐냐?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송해 주려고 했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을 칭찬 듣게 한다. 그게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 만들어진 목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찬송한다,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을 돌린다라는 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생각해봐요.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을 통해 부모님에게 영광을 돌린단 말이죠. 좋은 소문이 나서 부모님들이 칭찬을 듣게 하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건강하고 또 뭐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이 되면 그럴 수 있겠죠. 무엇을 하든지 그럼 잘 되어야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에게 좋은 이름, 좋은 명성을 돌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람이 번성하고 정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소위 성공해야 합니다.
정복해야 되잖아요. 성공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스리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다스리는 사람은 지도자예요. 지도자입니다. 밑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지도자. 성공한 사람, 지도자가 돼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 성공해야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공부도 잘하고 하는 일마다 다 잘되고 성공해야, 와, 예수 믿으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나도 예수 믿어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지요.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 잘 믿어도 아프고요, 하는 일마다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 돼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받는다, 다스리라고 하시는데, 번성하라고 하시는데 무슨 뜻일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방법? 착한 행실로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너 성공해라, 지도자가 되라, 그럼 내가 기뻐할게가 아니라 너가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이가 너의 사람 됨 때문에 내가 기뻐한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특별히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는 이 표현, 그들로 너희 사-, 아, 착한 행실을 보고 라는 이 표현에서, 아, 그럼 사람들 앞에 나가서 착한 행실을 보여야겠네, 떠벌려야겠네, 그런 뜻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오 장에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육 장에서 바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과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사 절에 보시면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밀하게 한 일, 아무도 모르게 한 일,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밝혀 보여주신다는 거죠. 근데 가끔 학교나 사회단체에서 보면 구호품, 이렇게 장학금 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크게 사람들 모아놓고 사람들 불러서 수혜자들, 받는 사람들한테 상품을 주거나 장학금을 주거나 기부금을 줄 때가 있죠. 그러면 주는 사람은 기쁜데 이 받는 사람은 장학금을 공부를 잘해서나 무슨 이런 격려금이 아니라 힘이 들어서 이거 받아야 될 때 받는 사람 힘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하고 그런 착한 일은 무엇일까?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이겠죠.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중요한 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기독교인이, 아, 우리가 다 의사가 아니니까, 간호사가 아니니까, 우리 기독교인이 할 수 있는 생명을 살리는 일은 무엇일까? 바로 영혼 살리는 일이죠. 영혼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영혼을 어, 살리는 일, 구원한 일에 동참하는 일 중요하지요. 오늘 성경 본문 읽었는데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 읽어보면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요, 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이유가 예수님을 먼저 알게 된 그 누군가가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다, 모른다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아이들 시험 준비 앞서서 가르치잖아요. 근데 애들이 시험을 봤는데 다 빵점을 맞았어요. 이유를 조사해 보니까 선생님이 안 가르쳤어요. 선생님이 안 가르친 게 시험 문제 나온 거예요. 누구 책임이죠? 선생님 책임이죠. 학생 잘못 없잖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다 가르쳤어요. 근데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해서 빵점 맞았어요. 누구 책임이죠? 학생 책임이죠. 학생 책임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공부를 하던 안 하던 선생님의 의무는 가, 본인이 가르쳐야 될 걸 다 가르쳐야 되는 거죠.
구약성경 에스겔 보면 에스겔 삼십삼 장에 파수꾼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하는 일은 뭐예요? 잠 안 자고 보면서 바깥에서 적군이 쳐다오는지 보는 거죠. 오면은 무슨 신호를 보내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대피시키고 싸울 준비를 하게 만드는 게 파수꾼인데, 에스겔 삼십삼 장에 보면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쳐다오고 있다. 근데 파수꾼이 보았다. 그래서 외쳤다. 적군이 들어옵니다. 근데 백성들이 듣지 않았다. 그래서 다 죽었다. 이런 경우에 누가 잘못이냐? 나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파수꾼에게, 자기 역할을 한 이 파수꾼에게 책임을 묻지 않겠다. 오히려 듣지 않은 그들에게, 그래서 죽은 그들에게 책임을 묻겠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적군이 들어오는데 파수꾼이 보고서 가만히 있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죽었다. 그러면 나는 이 사람들에게, 무고하게 죽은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자기 역할을 하지 않은 이 파수꾼에게 그 무고한 죽음의 책임을 묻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그러면 먼저 예수님을 믿은 우리가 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해야 될 일이 있다. 뭐냐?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전하면 선생님이 가르치면 학생이 공부하던 안 하던 그쪽 책임인데, 예수님을 믿던 안 믿던은 그쪽 책임이고요. 나의 할 일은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이 말씀한 거죠. 아무도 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듣는가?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은 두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말로 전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나 중요한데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거죠. 우리의 삶을 보고서도 예수님이 전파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착한 행실과 그리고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책임이라는 거죠. 한국에 백 세 오래되신 김영석 교수님 계시죠. 은퇴하신 우리 김영석 교수님. 백 세가 되시는데 아직도 수영하고 계시고요. 수영장 가면 칠십 대로 보신다고 그러는데 철학과 교수님이신데 어, 이분이 젊었을 때 대학교에서 학생들 모아놓고 성경 공부를 한, 가르쳤습니다. 열 명 정도 되는 학생들 가르쳤죠. 성경 공부 가르치고, 아, 철학과 교수지만 성경 공부를 따로 이제 가르쳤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이분 이제 백 세 되셨어요. 이분이 얼마 전에 받은 편지를 내용을 가지고 글을 신문에 올렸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그 열 명의 학생 중에 하나였던 여학생, 이 A라는 여학생이 나중에 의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팔십삼 세로 돌아가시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이분에 대한 이야기가 신문 기사에 나온 거를 소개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자기도 의사되고 어, 경북대 가서 경북대 교수, 의대 교수 남편 만나서 어, 같이 의사가 되었는데, 신문 기사에 의하면 이분이 가난한 환자에게는 어, 무료 치료를 아끼지 않았고 고아, 고생하는 이 유망한 학생에게는 남몰래 장학금을 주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오랜 의사 생활을 했고 언제나 많은 환자를 보았지만 돈에 대한 욕심, 돈 모으려고 의사한 건 아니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세상 떠나기 전에는 남편을 설득해서 우리가 죽으면 우리 죽은 몸을 아, 의과 대학의 해부학 교실에 아, 기증하자 하고 유서를 남겼는데 본인이 먼저 죽어서 본인이 먼저 아, 이제 해부학 교실에 기증이 되었습니다. 이 여자 의사, 이 A라는 의사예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여러 해 전에, 아, 여러 해 전에 지방 강연을 갔는데 왜 한 삼십 대 한 남성이 자기를 찾아왔대요. 그러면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교수님이 주신 장학금 때문에 제가 대학교를 공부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더래요. 그리고 보니까 준 기억이 없거든요. 이 사람 만난 기억이 없는 거예요. 지방이고 또 그래서. 그랬더니 이분이 설명을 해주는 거죠. 하시는 말씀이 그때에 자기에게 이 돌아가신 이 여자 의사, A라는 여자 의사가 돈을 주면서, 장학금을 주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 돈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대학 다닐 때 김형석 선생이 도와준 것이다. 너에게 주는 것은 김 선생을 대신해 주는 것이니까 너도 이 다음에 사정이 허락하면 이 돈을 가난한 학생에게 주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의사 역시도 자기가 대학생 때 힘든 고학할 때 김형석 교수가 돈으로 도와주니까 뭔가 결심했나 보죠. 내가 나중에 언젠가 크면, 그리고 능력이 되면 가난한 사람 도와주겠다, 빚 갚겠다라는 거죠. 우리 역시도 누군가의 헌신과 전도를 통해서 구원받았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고마움을 이 사회에 다시 돌려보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사랑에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받은 이 거저받은 이 사랑을 나눠줘야겠습니다.
가장 큰 사랑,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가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진실된 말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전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올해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되었는데 교회의 표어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말과 또 삶을 통해서 경험함으로, 경험함으로 구원에 이르는 귀한 복된 삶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